요로결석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우리 몸에는 요로계라는 것이 있습니다. 신장에서 걸러진 소변이 요관을 통해 내려오고 방광에 저장되었다가 요도를 통해 외부로 배출이 되는 건데요. 요로결석이라 함은 이 요로계에 돌이 생성되어 소변의 흐름에 장애가 초래되고 그 결과 격심한 통증이 발생하거나 요로감염, 수신증, 신부전 등이 나타나는 질환을 말합니다. 위치에 따라 신장결석, 요관결석, 방광결석으로 나뉘며 특히 요관결석의 경우에는 출산 시보다 더한 급성 통증이 발생하여 빠른 치료가 필요합니다. 수분 섭취의 감소는 요로결석의 가장 중요한 발병 원인입니다. 수분의 섭취가 감소하면 요석의 결정들이 소변에 머무르는 시간이 길어져 요석 형성이 증가하게 됩니다. 또한 가족력도 하나의 원인이며 남성이 여성에 비해 세 배 이상 발생 위험성이 높고 이십에서 사십 대의 젊은 연령층에서 잘 발생합니다. 계절의 영향도 있는데요. 특히 여름에는 땀을 많이 흘리면서 소변이 농축되어 요로결석의 생성이 용이해집니다. 진단은 소변검사, 경정맥 요로조영술, 초음파, 씨티 등의 검사를 통해 하게 되며 치료로는 자연 배출을 기다려보는 대기요법, 체외 충격파 쇄석술, 요관경화 배석술, 경피적 신쇄석술 등이 있습니다. 크기가 작은 경우에는 대기요법을 시행할 수 있으나 대개의 경우 체외 충격파 쇄석술 또는 요관경화 배석술을 시행하게 됩니다. 경피적 신쇄석술은 신장의 큰 결석 치료를 위해 주로 이용되며 개복수술은 최근에는 거의 사용되지 않고 있습니다. 요로결석은 십 년 내에 오십 퍼센트의 환자에서 재발하는 질환이므로 요로결석 환자는 식이조절과 충분한 수분 섭취에 신경을 써야 합니다. 또한 재발이 빈번한 환자의 경우 결석의 예방을 위한 약물요법도 전문의의 상담을 통해 고려해 볼 수 있습니다.